Good morning, good night. 십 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 매일 듣는 하나님의 음성, 시편 삼십삼 편 오직 하나님을, 한 분 하나님만을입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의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시편 삼십삼 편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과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나의 아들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었기 때문에 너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었구나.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주었기 때문에 너는 나를 예배하는 것이 아니었구나. 너는 나로 인해 만족하고 나를 즐거워하고 나를 예배하는 예배자였구나.
사랑하는 나의 아들과 딸아, 나 여호와로 인해서 만족하는 나의 귀하고 아름다운 딸아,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하는 모든 말을 믿고 신뢰하는 나의 자녀여, 잘하였다. 내가 너와 너의 기업을, 너의 가정을 축복한다. 세상에 속한 자들은 자신의 그 지금의 영광으로 만족하고 스스로 자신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하지만 너는 내 아들과 딸, 그렇게 말하지 않는구나. 잘하였다. 내 말을 나만을 의지하는 나의 딸아, 나의 아들아, 너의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너의 입술의 고백과 찬송을 멈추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사랑과 인자로 너의 삶에 가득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반드시 내가 너의 얼굴에, 너의 입술에 찬송이 멈추지 않고 내가 너에게 베푼 것을 더욱 자랑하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아들아, 나의 딸아. 시편 삼십삼 편을 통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을 오늘 시를 만든 사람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교만하고 연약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행하심, 그리고 지금까지 이끄신 것을 잠시 잊고 내가 한 것처럼 자랑하는 어리석은 사람임을 오늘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 한 분을 즐거워할 수 있는 믿음을, 용기를, 그러한 마음을 오늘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닫혀있는 제 눈을 열어 감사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제게 당신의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우리 가정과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의 사역과 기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삶에 멈추지 마시고 계속해서 행하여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를 향해 손을 뻗으시며 내가 너와 가정과 기업과 교회와 사역에 내가 복의 복으로 넘치게 할 것이며 모든 인간의 계획은 무너지며 나라의 계획과 민족들의 모든 거짓된 사상은 무너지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살아 역사하시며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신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노스필드의 첫 발을 걸을 수 있도록 그 한 주가 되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스필드의 순교의 빛, 사랑의 빛을 갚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도록 오늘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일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